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십오 페이지 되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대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희 고향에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 나와 찬양해서 거룩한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성금요일입니다. 어, 이천 년 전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을 십자가에서 친히 살찌키시고 피 흘리시며 돌아가신 대속의 은혜가 있는 날입니다. 그러므로 보통 때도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해야 되겠지만 특별히 오늘은 정말 우리가 의지적으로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묵상하면서 감사하는 가운데에 정결한 모습으로 하루를 보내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죄값을 이루기 위해서 죄 용서 죄사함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가셨습니다. 그 길은 고난이었고 고통이었습니다. 어제 말씀을 나누었지만 목이 마르다라고 말씀하신 만큼 그렇게 십자가에서 그, 어, 십자가의 길을 친히 감당하셨습니다. 그 은혜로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됨을 우리는 원합니다. 오늘 다섯 번째 시간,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말씀하셨던 다섯 번째 말씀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철저하게 외면하셨고 버리셨습니다. 예수님을 버리셔야지만 우리를 살릴 수 있게 그랬었습니다. 이것을 좀 어려운 말로 어, 버림과 선택, 좀 다른 말로 하면 유기와 선택이라는 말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버려야지만 우리가 선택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버리셔야지만 우리를 살릴 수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주 모지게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상에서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외침을 예수님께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이 십자가를 향한 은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십자가는 그 당시에는 혐오스러운 형틀이었지만 저와 여러분에게는 사랑과 은혜의 상징이 된 이유가 바로 날 위한, 날 살리기 위한 구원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모든 본향을 잃어버린 나그네와 같이 방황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하여 그 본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허락해 주셨고 원래 인간으로서의 회복의 기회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에 의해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 우리의 모든 신분이 회복되며 또 우리의 본향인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되었음을 우리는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를 향하여 나그네라고 이야기했고 야곱도 이 인생을 나그네 인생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나그네와 같이 잠깐 왔다가 다시 천국으로 돌아갑니다. 우리가 나그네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오늘 본문 창세기 일 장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해 보니까 거기에 대한 명확한 답을 제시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히브리, 히브리라는 단어는요, 강 건너온 자라는 뜻이죠. 바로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가족들을 향한 표현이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은 가나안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나그네였죠. 그래서 그들이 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살아갔는지를 계속해서 주시하면서 그들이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을 목도하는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은 이 가나안 족속들이 아브라함이 들어와서 그 땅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진과 동시에 그들은 내침을 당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런 아브라함, 그런 아브라함을 처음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말씀이 오늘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세 가지 약속을 주셨죠.
이 절부터 보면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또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라고 말씀하셨고, 과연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대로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주셨고 이름을 창대하게 하셨고 복의 근원의 삶을 살아가게 은혜의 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방인 나그네 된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가족들이 큰 민족을 이루며 복의 근원이 되며 이름을 창대하게 하며 한 나라를 세울 수 있었던 근본적인 기본 기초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게 뭡니까? 바로 십이 장 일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있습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하며 지금 소유하고 있는, 지금 누리고 있는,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버려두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의 땅으로 가라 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어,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는 교훈이 있죠. 바로 비움과 채움에 대한 어, 교훈입니다. 아브라함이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의 근원의 삶을 살아가기 가장 기본적인 자세는 자기가 소유하고 자기가 누렸던 모든 것을 버려둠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버려둠이 새로운 채움으로 이제 채워지게 되는 것을 보게, 결국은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그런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버림을 당하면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었던 같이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다 버려두고 오직 하나님을 쫓아 나아갈 때에 새로운 인생이 펼쳐졌던 같이 저와 여러분도 버림과 채움의 은혜를 돌아보는 성금요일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주여 주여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늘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버려야 할 것들을 철저하게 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버리고, 을 버리고, 우리의 습관을 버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기득권들을 버리고, 그것을 버릴 때에 새로운 것들이 채워지게 될 것이고, 그 새로운 것들은 누릴 수 없는 오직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과 십자가를 통하여 채워지는 또 다른 은혜의 복이 될 줄 믿습니다. 원하기는 우리 말씀과은혜교회 성도들은 세상 사람, 세상 것에 의하여 채워져 있던 모든 것들을 다 버림으로 십자가의 은혜가 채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새 생명의 기쁨을 누리고 하늘을 소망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주신 은혜 가운데에 행복과 기쁨, 즐거움과 감사가 흘러넘치는 그런 축복의 삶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복의 근원이 되게 하리라 라는 이 축복의 말씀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을 향한 축복의 말씀이 되어서 누구 앞에서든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복의 근원으로서 선한 그리스도의 끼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가정을 세워나가고 직장을 회복하고 또 주위의 이웃과 친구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있는 자로서의 영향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의 진리임과 십자가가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구원하는 유일한 구원의 은혜임을 알려줄 수 있는 삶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와 기쁨과 감사하여 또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복된 하루하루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버림을 통하여 채워진 은혜 가운데에 누구에게 이 영향력을 끼칠 것인가? 이번 고난주간은 가상칠언과 함께 선교적 삶이라는 주제를 갖고 우리가 보내고 있죠. 선교적 삶. 말로 하면 전도자의 삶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것이 단순히 날 위한 십자가의 은혜로만 끝날 것이 아니라 이 십자가의 은혜를 전하는 자의 삶까지 우리가 적용해보자라는 의미가 더 깊죠. 그러므로 오늘 성금요일을 통하여서 나는 누구에게 또 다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알려주고 가르쳐 주어서 그 영혼을 살릴 것인가. 그 영혼이 새 생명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버림과 채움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내가 다가갈 것인가. 우리가 돌아봐야 될 사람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그들을 향하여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던 그 새 생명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가 그 생명에게도 또 새 생명의 은혜와 십자가의 은혜로 전해지는 복된 하루가 되며 또 고난주간 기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살아났고 아브라함이 그 아버지 집의 모든 것을 다 버림으로 민족의 조상, 믿음의 조상, 복의 근원의 삶을 누렸던 같이 비움과 채움의 은혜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비우지 않으면 새 은혜를 채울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철저하게 다 버리기로, 버림과 동시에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이 채워지게 될 것이고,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우리의 삶이 행복과 기쁨, 즐거움과 감사의 삶으로 누리지게 될 줄 뿐만 아니라 이 비움과 채움의 은혜를 알려주고 가르치고 전할 사명도 우리가 계속해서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아직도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며 하늘소만 바라보지 못하며 세상의 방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부모 형제들 가운데에 또 이웃과 친구들 가운데 직장 동료들 가운데에 우리 주위에, 주위에는 많은 이들이 세상에서 방황하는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알려주고 가르쳐줘서 그들도 동일하게 하늘의 소망을 바라볼 수 있는 천국 백성으로서의 삶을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있기를 원하오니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은혜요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열매가 일어나는 고난주간이 되며 또 삶이 되게 은혜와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손을 높이 들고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